안녕하십니까. 절단백화점 김상경입니다. 2021년 대한민국의 조선 경기는 다시 한번 부흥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조선 경기가 좋아짐에 따라서 철판을 절단하는 레이저 쪽에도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조선 경기가 좋아질 경우 일반 레이저 테이블 타입의 레이저보다는 겐츄리 타입의 레이저가 많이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 리드레이저에서 만든 겐츄리 타입 레이저 SF 시리즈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SF 시리즈 리드레이저는 기존의 리드레이저보다가 상당히 빠릅니다. 일반 flying optic과 같은 비슷한 속도의 절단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왜 리드레이저의 SF 시리즈 겐츄리 타입이 필요한지를 두 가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절단하는 속도는 어느 레이저나 비슷합니다. 같은 출력이라면. 그러나 이송 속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본 장비들, 겐츄리 타입 장비들은 보다 저희 리드 SF 타입이 약 4배 정도 빠릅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SF 시리즈가 가장 적합한 부분은 홀 가공이 많은 부분, 그리고 마킹 작업을 해야 하는 부분, 그리고 자재 로스를 줄이기 위해서 8에 20자 혹은 8에 30자를 사용할 제품이 많다라면 저희 리드레이저의 SF를 검토해 주십시오. 절단 전문가 김상경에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에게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견학도 가능합니다. 부산 김제에 사용하는 업체에 견학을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